카메라 출동 이상로입니다. 지금 시간 이천이십이 년 삼월 이십오일 금요일 아침 여덟 시 십 분을 막 지나고 있습니다. 방송의 제목을 여러분께 보여드립니다. 예상보다 길었던 박근혜 대통령의 메시지는 무엇을 의미하는가? 이것이 오늘 아침 방송의 제목입니다. 여러분이 그렇게 기다리고 기다리던 박근혜 전 대통령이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어제 아침에 삼성병원에서 퇴원을 하셔서 동작동 국립묘지에 가서 자신의 아버지 어머니에게 참배를 하고, 그리고 어제 오후 대구 달성사저에 도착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 어떤 메시지를 낼 것인가를 굉장히 궁금해했습니다. 저 역시 마찬가지고 아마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저도 어제 그것을 보면서 조금 뭐라 그럴까요? 어, 첫째, 좀 길었다. 생각보다 길었다는 겁니다. 아, 하실 말씀이 많았구나. 생각보다 길었다는 것에 첫째 놀랐고요. 두 번째, 그 어제 박근혜 대통령의 메시지에 담겨있는 내용을 우리가 아주 냉철하게 그리고 아주 예리하게 분석할 필요가 있다라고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먼저 어제 박근혜 대통령이 사저에 도착해서 국민들에게 말씀하신 내용을 여러분께 다시 한번 들려드립니다. 와이티엔에서 그 영상을 가져왔습니다.
저쪽이 좀 조용해져야 들리시겠죠?
말씀하시면 조용히 하실 것 같아요.
예, 그럼 말씀하십시오. 존경하는 달성 국민 여러분, 그리고 대구 시민 여러분, 박근혜입니다. 오랜만에 여러분께 인사를 드립니다. 돌아보면 지난 오 년의 시간은 저에게 무척 견디기 힘든 그런 시간들이었습니다. 힘들 때마다 저의 정치적 고향이자 마음의 고향인 달성으로 돌아갈 날을 생각하며 견디어냈습니다.
좀 소란이 있었습니다. 뭐 수주병을 던졌다고 그러죠. 네. 잠시 후 연설은 계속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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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사람들이 상당히 많이 모였습니다. 어제 현장에.
<laughs> 이야기가 끊겨서, 예, 예. 제가 많이 부족했고 또 실망을 드렸음에도 이렇게 많은 분들이 오셔서 따뜻하게 저를 맞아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저에 대한 사면이 결정된 후에 이곳 달성에 여러분들이 제가 달성에 오면 편안한 여생을 보낼 수 있도록 돌봐드리겠다는 내용의 언론 기사를 보고 깊은 감동을 받았고 제가 참 행복한 사람이구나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이십사 년 전인 천구백구십팔 년 낯선 이곳 달성에 왔을 때 처음부터 저를 따뜻하게 안아주고 보듬어 주신 분들이 바로 이곳에 여러분들입니다. 그러한 지지와 격려를 힘, 격려에 힘입어 보궐선거에서 처음으로 국회의원에 당선됐고 연이어 지역구 사선 의원을 거쳐 대통령까지 하였습니다.
저도 이곳 달성군에서 많은 곳을 구석구석 다녔습니다. 그래서 이 달성군 흙 속에 저의 발자국도 분명 많이 남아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달성군 관내의 명칭들을 보면 이곳 육아, 또 구지, 다사, 하빈 같은 이국적인 느낌을 주는 그런 이름들이 많이 있는데, 그런 만큼 저에게도 이곳은 특별한 느낌을 주는 그런 곳입니다. 오늘 여러분을 이렇게 만나 뵈니까 지난날의 이야기 한 가지가 떠올랐습니다. 제가 달성에서 선거운동을 한참 벌리고 있을 때 지나가던 어떤 분이 이곳 공기가 참 좋습니다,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저는 처음에 시골이니까 공기가 좋다는 말인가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그 말은 이곳에서 선거 분위기가 좋다는 그런 이야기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돌아갈 수만 있다면 그때로 다시 갈 만큼 그 시절이 참으로 그립습니다. 시민 여러분, 제가 대통령으로 있으면서 국가와 국민을 위해 열심히 일한다고 했지만 이루지 못한 많은 꿈들이 있습니다. 그 제가 못 이룬 꿈들은 이제 또 다른 이들의 몫이라고 생각합니다. 좋은 인재들이 저의 고향인 대구의 도약을 이루고 더 나아가 대한민국의 발전에 기여할 수 있도록 저의 작은 힘이나마 보태려고 합니다. 앞으로 이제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또 좋은 이웃으로서 여러분의 성원에 조금이나마 보답해 나가겠습니다. 이곳에 여러분과 같이 좋은 분들과 함께 지낼 수 있게 돼서 무척 기쁘고 든든하게 생각합니다. 코로나 등으로 인해서 어려움이 많은 이 시기에 여러분들 건강 각별히 잘 챙기시고 또 앞날에 건강과 행복이 가득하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여러분. 예, 잘 들으셨죠? 어제 이것을 들으면서 아, <laughs> 옛날, 옛날 생각이 많이 났습니다. 아, 참, 아, 격이 다르구나. 아, 품격이 다르구나 라고 하는 겁니다. 첫째, 에, 뭐, 모시 같으면 에이포 용지 없으면 저렇게 길게 얘기를 못 할 텐데, 또 어제 이 메시지를 들으면서 참 우리가 훌륭한 대통령을 너무 못 살게 굴었구나. 에, 우리나라의 품격이 무엇인지를, 정치인의 품격이 어때야 되는지를 보여주었다라고 하는 점에서 저는 대단히 기뻤습니다. 첫째는 생각보다 굉장히 건강하셨다. 뭐 일부 언론 보도는 뭐 치아가 다 빠지셨다, 뭐 아주 그 뭐 휠체어를 타고 다니셔야 된다, 뭐 그런 그 허무맹랑한 이야기들을 해서 상당히 걱정했는데 그렇지 않았다. 상당히 생각보다는 건강하시다. 얼굴은 조금 붓기가 있었지만 굉장히 건강하셔서 기분이 좋았다. 그리고 어, 품격, 품격이라는 단어가 계속해서 떠올랐다는 겁니다. 아, 정치인의 품격, 그것이 대통령의 품격, 그것이고 그 나라 국민들의 품격을 결정한다고 생각합니다. 우리는 박근혜 대통령 탄핵 이후에 아주 낮은 품격을 가진 정치 지도자들이 권력을 잡고 그리고 정치의 격을 아주 떨어뜨렸습니다. 그리고 대한민국의 품격을 대단히 떨어뜨려서 음, 지금 자존심이 많이 상했습니다. 저, 자존, 저 같은 경우에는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사는 그 자존심을 많이 상했다라고 생각합니다. 어제 박근혜 대통령의 메시지를 조금 분석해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텍스트, 글자로 옮겨놨습니다. 앞부분은 좀 빨리 읽겠습니다. 뒷부분 의미가 있다는 부분은 천천히 읽어드립니다. 먼저 앞부분입니다. 존경하는 달성국민 여러분, 그리고 대구시민 여러분, 박근혜입니다. 오랜만에 여러분께 인사를 드립니다. 돌아보면 지난 오 년의 시간은 저에게 무척 견디기 힘든 그런 시간들이었습니다. 힘들 때마다 저의 정치적 고향이자 마음의 고향인 달성으로 돌아갈 날을 생각하며 견뎌냈습니다. 제가 많이 부족했고 실망해드렸음에도 이렇게 많은 분들이 오셔서 따뜻하게 저를 맞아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저에 대한 사면이 결정된 후에 이곳 달성의 여러분들이 제가 달성에 오면 편안한 여생을 보낼 수 있도록 돌봐드리겠다는 내용의 언론 기사를 보고 깊은 감동을 받았고 제가 참 행복한 사람이구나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이십사 년 전인 천구백구십팔 년 낯선 이곳 달성에 왔을 때 처음부터 저를 따뜻하게 안아주고 보듬어 주신 분들이 바로 이곳의 여러분들입니다. 그러한 지지와 격려에 힘입어 보궐선거에서 처음으로 국회의원이 당선됐고 연이어 지역구 사선 의원을 거쳐 대통령까지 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이곳 달성군에서 많은 곳을 구석구석 다녔습니다. 그래서 이곳 달성 흙 속에 저의 발자국도 많이 남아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대구 달성군 관내 명칭들을 보면 이거 유가, 구지, 다사, 합인 같은 이국적인 느낌을 주는 그런 이름들이 많이 있는데 그런 만큼 저에게 이곳은 특별한 느낌을 주는 그런 곳입니다. 오늘 여러분이 이렇게 만나뵈니까 지난달 이야기 한 가지가 떠올랐습니다. 제가 달성군의 선거운동을 하고 있을 때 지나가던 어떤 분이 이곳 공기가 참 좋습니다 라고 했습니다. 저는 처음에 산골이니까 공기가 좋다는 말인가 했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 이곳에서 선거 분위기가 좋다는 그런 이야기라는 걸 알았습니다. 돌아갈 수만 있다면 그때로 돌아갈 만큼 그 시절이 참으로 그립습니다. 여러분, 여기서부터는 천천히 읽겠습니다. 돌아갈 수만 있다면 그때로 돌아갈 만큼 그 시절이 참 그립습니다. 돌아가고 싶다는 겁니다. <clears throat> 돌아가고 싶다. 그때 달성에서 국회의원 하던 때 그때가 그립다. 돌아갈 수만 있다면 그때로 하겠다. 여기서부터는 정치적 메시지가 담겨 있다고 생각합니다. 여기서부터 많은 사람들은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 년 후에 박근혜 전 대통령은 다시 국회의원으로 출마할 생각을 가지고 있다라고 해석하시는 분도 있습니다. 계속 읽어 들어갑니다. 시민 여러분, 제가 대통령으로 이루면서 있으면서 국가와 국민을 위해 열심히 일한다고 했지만 이루지 못한 꿈이 있습니다. 제가 못 이룬 꿈들은 이제 또 다른 이들의 몫이라고 생각합니다. 정치를 접지 않겠다는 겁니다. 꿈을 이룩하겠다는 겁니다. 그 꿈은 내가 아닌 나와 이념을 같이 하는 그런 사람들이 이루어야 된다는 겁니다. 좋은 인재들이 저희 고향인 대구의 도약을 이루고 대한민국의 발전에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작은 힘을 보태겠습니다. 대구의 도약을 이루고 대한민국의 발전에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작은 힘을 보태겠습니다. 가만히 있지 않겠다는 겁니다. 정치 재개하겠다는 뜻으로 명백하게 저는 해석이 됩니다. 시청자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작은 힘을 보태겠다는 거 아닙니까? 하겠다는 겁니다. 정치 일선에 나서겠다는 겁니다. 앞으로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좋은 이웃으로서 여러분의 성원에 조금이나마 보답해 가겠다, 보답하겠다고 그랬습니다.
자기 꿈을 이루지 못한 꿈을 대신 누군가가 이루어줘야 하고 그런 사람들이 국민에게 보답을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곳에 여러분같이 좋은 분들과 함께 지낼 수 있게 돼 무척 기쁘고 든든하게 생각합니다. 코로나 등으로 인해 어려움이 많은 이 시기에 여러분들 건강 각별히 잘 챙기시고 앞날의 건강과 행복이 가득하시길 기원하겠습니다. 라고 메시지는 끝을 맺습니다. 생각보다 메시지는 길었고 담백했고 품위가 있었고 많은 것을 느끼게 했다는 겁니다. <clears throat> 매우 절제되어 있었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나는 옛날 국회의원 시절로 돌아갈 수만 있으면 다시 돌아가겠다. 내가 대통령으로서 이루려고 하는 꿈을 이루지 못했다. 이제 그 꿈을 누군가가 이루어줘야 한다. 나는 그 꿈을 이룰 사람들을 위해 힘을 합치겠다. 이것이 어제의 메시지입니다. 그러니까 방법론은 여러 가지가 존재할 수 있습니다. 뭐 저는 정치 전문가가 아니니까 어, 제 전망은 그렇게 크게 음, 비중을 두지 말아 두시기 바랍니다. 지금부터 제 전망을 말씀드립니다. 정당을 만들 가능성이 있습니다. 저는 박근혜 대통령이 새로운 정당을 만들어야 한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는 박근혜 대통령이 탄핵됐을 때 탄핵은 잘못됐다. 촛불광장에는 속인 자와 속은 자만 있었다. 그렇게 처음부터 주장한 사람입니다. 그러나 박근혜 대통령이 이제 빨리 사면돼서 나오셔야 된다. 그러나 정치는 뭐 하지 않은 것이 좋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솔직하게 말씀드립니다. 그런데 그 제 생각이 바뀌었습니다. 언제 바뀌었느냐? 대통령 선거 때 바뀌었습니다. 일 번과 이 번 후보를 보니까 야, 우리가 너무 잘못했구나. 저 허접한 사람들이 대통령이 돼야 하는가? 영국 매체에서 그랬죠. 박근혜 대통령처럼 고귀하고 훌륭한 대통령을 모실 만한 민족이 못 된다. 대한민국 국민들은 당신들에게 너무 과분하다. 이런 이야기를 한 일이 있습니다. 그 말이 맞구나라고 하는 것을 이번 대통령 선거를 통해서 확인했습니다.
거듭 말씀드린다면 저는 박근혜 대통령이 그 삼성병원에 계실 때 빨리 정치에 참여하시라라고 아, 독촉한 바가 있습니다. 그것 때문에 많은 분들로부터 비난을 받은 바가 있습니다. 몸도 불편하신데 에, 나와라! 이렇게 정치에 나와라 라고 하는 것은 너무한 거 아니냐. 하지만 저는 이 위급한 시간에 목숨이 붙어있는 자 모두 대한민국을 살려야 된다라는 말씀을 여러분께 드린 일이 있습니다. 좀 과격한 표현이었다는 것을 인정합니다. 다행스럽게 박근혜 대통령은 건강이 생각보다 훨씬 좋으신 것 같다. 판단력, 뭐 분별력 이런 건 뭐 누가 뭐 그 어떤 기자가 별 이상한 얘기 다 했지만 그 기자는 좀 반성해야 될 거고 사과해야 될 겁니다. 예전과 다름없는 아주 명확한 판단력, 분별력, 사고력을 갖고 있다. 육체적으로도 건강하고 정신적으로도 건강하다. 그리고 의지를 갖고 있다는 것이 어제 확인됐다는 겁니다. 돌아만 갈 수 있다면 다시 하겠다. 그리고 자기가 대통령 때 이루려고 했던 꿈이 있는데 그것을 미처 이루지 못했다. 이제는 내가 아닌 다른 누군가가 그것을 만들어 이루어줘야 한다. 돕겠다. 방법론은 제가 잘 모릅니다. 저는 정치를 해본 일이 없어서. 정당을 만들 가능성이 있지 않겠는가. 저는 박근혜 대통령이 정당을 만든다면 환영합니다. 박근혜 대통령이 정당을 만들면 환영한다는 데는 기본적으로 두 가지 이유, 저는 이유가 있습니다. 첫째는 저 국민의힘이라고 하는 저 정당은 아주 나쁜 정당입니다. 국민을 굉장히 그동안 아프게 한 정당, 국민을 보담아준 정당이 아니라 국민들이 저 당을 걱정해야 하는 그러한 아주 나쁜 정당, 국민을 괴롭혔던 정당이라는 겁니다. 아무도 저 정당에서 국민들에게 사과의 말을 한 적이 없다는 겁니다. 따라서 저 정당은 국민을 배반한 정당이라는 것이죠. 따라서 저 정당으로서는 올바른 국정을 운영할 수 있는 그러한 집단으로 변모하기가 어렵다는 겁니다. 따라서 저는 국민의힘이라고 하는 저 정당은 진정한 의미의 자유민주 그리고 보수 정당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어떻게 보면 저 정당은 권력을 잡기 위한 몰입애들이 모여있는 그런 집합소 같다라고 하는 겁니다.
따라서 정당, 올바른, 대한민국의 올바른 정당이 생겨야 한다. 그것은 자유, 민주, 그리고 우파적 개념을 가지고 있어야 한다. 따라서 진정한 의미의 우파 정당이 만들어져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박근혜 대통령이 새로운 정당을 만들, 창당을 하는데 앞장섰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생각을 합니다. 두 번째로는 박근혜 대통령이 정치 일선에 나오는 것이 좋겠다라고 생각하는 이유는 윤석열 대통령 당선자 때문입니다. 윤석열 대통령 당선자는 당선자가 되고 지금 한 한 달 정도 됐나요? 그가 보여주는 모습이 대단히 실망스럽다는 겁니다. 따라서 윤석열 당선자에게 진짜 자유민주 우파 세력이 있다는 것을 보여주어야 윤석열 대, 앞으로 대통령이 뭐야? 뭐 오월달이면 대통령이 되니까 윤석열 대통령이 허튼 짓 하지 않고 정신 차리고 올바르게 정치를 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한다는 것입니다. 두 가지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박근혜 대통령이 정치 일선에 나서서 정당을 창당해 주셨으면 좋겠다. 그 이유는 지금 국민의힘이라고 하는 저 정당은 진정하게 국민을 위하는 정당이 아니고 권력을 잡기 위한 몰입애들의 집합소다. 또 하나 두 번째 이유는 윤석열 대통령 당선자가 지금까지 보여주고 있는 행태를 보면 대단히 위험하고 불안하다. 따라서 윤석열 대통령 당선자가 올바르게 가기 위해서라도, 견제하기 위해서라도 박근혜 대통령이 정당을 만들어서 새로 진짜 자유민주 우파 정당이 탄생되어야 된다라고 하는 제 생각을 여러분께 말씀드립니다. 이건 제 생각입니다, 여러분. 저는 뭐 정치적 식견이 없어서, 좀 식견이 없어서 제가 무슨 뭐 누구처럼 막 그렇게 전망해드리거나 그런 건 아닙니다. 저는 카메라 출동이 <laughs> 전문이고요. 저는 정치가 전문이 아닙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거 그렇게 이상로 기자가 맞아 그렇게는 생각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다만 제 바람을 말씀드렸다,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무엇보다도 박근혜 대통령의 건강이 많이 회복되셔서 대단히 기쁩니다. 이제 에, 활발한 활동을 기대합니다. 예, 저는 독립언론인입니다.
계속 독립언론인으로서 무엇을 해야 하는가를 이번 대선을 통해서 알았습니다. 저도 그 목표를 향해서 가겠습니다. 이 영상을 많이 공유를 부탁드립니다. 많은 분들이 이 영상을 보셔야 합니다. 그리고 좋아요와 구독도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여러분이 제게 재정적 후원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돈을 허털게 쓰고 있지 않습니다. 무언가 목표가 생겼고 그 목표를 위해서 사용하겠습니다. 저는 이번 대선을 겪으면서 제가 해야 할 일을 찾았습니다. 여러분이 주시는 재정적 후원을 헛되게 사용하지 않습니다. 목표를 향해서 사용하겠습니다. 상업 광고하겠습니다. 잠도깨비 수면 매트를 여러분께 계속해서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저는 상당히 그, 예, 규칙적으로 생활하는 사람입니다. 등산도 열심히 하고 자전거도 에, 자주 타고 뭐 자전거를 타고 여의도로 출퇴근하고 그랬습니다. 술, 담배 못합니다. 근데 이상하게 허리 그리고 어깨가 아파서 굉장히 고생을 많이 했습니다. 병원에도 많이 다녔죠. 돈도 많이 썼습니다. 병원 의사 선생님하고 다투기도 하고요. 왜 못 고치느냐? 내가 왜 아파야 되느냐? 이걸 왜 못 고치느냐? 이렇게 결국 저는 잠도깨비 수면 매트를 사용해서 지긋지긋한 통증에서 벗어났습니다. 잠도깨비 수면 매트를 사용하신 분의 인터뷰를 여러분께 들려드립니다.
굉장히 심한 저기 불면증을 앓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만나가지고 처음 자는데 뭐 잠에 골아 떨어지는 거예요. 어머, 그렇게 달콤하게 잔 거는 정말 수십 년 만에 처음이었어요. 딱 일어나는 순간 어머, 이거 진짜 천국이다. 그, 그렇게 생각했어요. 아, 이거 정말 천국이다. 이거 어머, 정말 지긋지긋한 지옥에서 벗어났구나. 그러다가 그 다음 날은 하여튼 잠이 이렇게 들었는데 허리, 다리가 아팠지 팔이 아픈 적은 없었거든요. 아, 그래서 누워서 꼭 참다가 어머, 이게 명, 명현 반응이구나. 그러다가 어느, 어느 순간 완전히 안 아프면서 발가락이 한, 이 발가락이 하나, 끄트머리 새끼 발가락에서부터 두 개까지가 항상 중지까지로 이렇게 번져가는 중이어서 이게 그때 이제 발가락 아픈 게 나중에 보면 어, 발가락이 하나도 안 아픈 하지 저린 게 이 고통은 안 겪어본 사람 모르거든요. 다리가 저, 고통스럽고 그런데 그게 저는 그것도 고치라고는 별로 생각을 못 했는데요. 세상에 그 지옥에서 그것도 저절로 벗어났던 거예요. 그래서 저는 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요. 저 같은 사람이 정말 지옥에서 벗어났으면 좋겠어요. 저는 정말 지옥에서 벗어났다고 생각해요. 어쩜 이런 제품이 다 있나. 아, 정말 너무너무 하여튼 우리 감사합니다.
예, 그 광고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음, 새로운 정당 창당에 대해서 많은 견해를, 몇 분이 견해를 보내주셨습니다. 저는 아, 지금 현재 국민의힘이라고 하는 저 정당 가지고는 우리나라에 미래가 없다, 보수우파의 미래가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진정한 자유, 진정한 민주, 그리고 품격 높은 국민, 품격 높은 국가가 되기 위해서는 새로운 정당이 만들어져야 한다 라고 생각합니다. 그런 일을 박근혜 대통령께서 앞장서 주셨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개인적인 바람을 오늘 여러분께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번 대선을 통해서 제가 무엇을 해야 하는지를 분명하게 알았다. 그 목표를 위해서 가겠다 라고 하는 겁니다. 저는 이번 대선을 통해서 제가 무엇을 해야 하는지 분명히 알았습니다. 아, 방송을 시청해주신 시청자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에, 뭐 잠시 후에 또 다른 제목의 방송을 하나 준비하고 있습니다. 예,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